수능특강 십이 강 일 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 먼저 이 단락구조 전체적으로 먼저 살펴보면 배경을 설정했어. 배경 설정 중에서 중요한, 그러니까 이제 소재거리를 제시를 했지. 이렇게 핑크색으로. 그러면서 이제 진짜 주제가 들어가는데 주제에 해당하는 부분을 선생님이 중간에 이렇게 but이 있잖아. 그러니까 주제 속에서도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 바로 but 이하인 거야. but 이하. 그러면서 그 but 이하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구체적 진술이 아래쪽에 붙어 있는 그런 단락구조. 아주 전형적인 단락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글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순서 문제 괜찮아. 왜냐하면 단서가 딱딱 떨어져. These examples, but 그 다음에 frequently activated schema, 이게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순서 문장 넣기 대비 잘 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자. 자, 그리고 빈칸은 연결성이야. 연결성을 묻는 거야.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살펴볼게. You may have noticed. 너는 알아차렸을지도 모릅니다. 자, 뭐를? 사람들이 다르다고. 뭐에 있어서? 스키마에 있어서. 자, 명명동이지. 그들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스키마야. 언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자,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그들이 사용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 스키마에 있어서 다르다. 그러면 너희가 이 스키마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해가지고 스키마는 뭔가의 저 어떤 정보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는 어떤 틀이야, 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사고방식 정도로 보면 돼. 알겠지? 뭔가를 판단할 때 사용되는 틀. 그게 바로 사고방식 아니겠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그런 사고방식에 있어서 다 다르다는 거야. 어떤 사고 체계에 있어서. 자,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이야기가 들어가겠지? 대학 교수들은 종종 관심이 있습니다. 자, 뭐에 관심이 있겠니? with 다음에 명사절 왔지? 누군가가 똑똑한지 아닌지에 관심이 있다. 어, 대학 교수들은 그렇고, 그리고 영업사원들은 해놓고 여기는 이제 동일어구 생략이다. are often concerned가 생략돼 있겠지? 관심이 있습니다. 뭐에? 누군가가 어, 설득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관심이 있대. 그러니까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그지? 자, 그러면서 사람들 뭐에 관련된? 연애 사업에 관련된 사람들은 자, 어떻다? 또 관심이 있습니다. 뭐에? 어? 누군가가 어떤 카리스마, 어, 카리스마가 있는지 없는지에. 그러니까 카리스마 하면 여기서 막 남을 휘어잡는 그런 매력, 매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관심을 가진다. 바로 이 얘기가 바로 위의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 쓴 거지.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그들이 사용하게 되는 어떤 사고방식, 어떤 사고의 틀이 있다는 거지. 그 틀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 자, 그래서 as these examples illustrate. 자, 이러한 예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바로 위에서 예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딱 떨어지지. 이러한 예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그 평가자의 역할 또는 어떤 맥락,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황이겠지. 상황, 환경이겠지. context가 어떤 상황과 환경이냐.
Target person, 그 대상, 판단 대상이 되는 그 사람이 마주하게 되는 그러한 어떤 상황이 종종 영향을 준다고. 어? 어떠한 특성 또는 어느 사고방식, 어느 스키마가 사용되는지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지. 그지? 근데 이거는 사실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아니야. 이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판단이 되는 사람들이 어, 당연히 평가자의 역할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평가자와 그 주변 상황, 그 사람이 속한 그러한 상황, 환경이 어? 그 사용되어지는 스키마에 그러한 어떤 사고방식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지. 이건 누구나 유추할 수 있는 거야. 하지만 하면서 뭔가 추가적인 정보, 진짜 하고 싶은 정보가 이거지. 때때로 그 스키마가, 그 사고방식은 단지 결정됩니다. 때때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상황이 이렇지만은 일반적으로는 어떤 평가자와 그 사람이 맞닥뜨린 어떤 상황이 영향을 주지만은 그 스키마에, 하지만 때때로 그 스키마가 그러한 사고방식은 이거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Blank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지. 뭐에 영향을 받는지. 이제 답은 아래쪽을 보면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만약 한 사람이 어떤 특정한 스키마를 자주 사용한다면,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고 체계를 자주 사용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된다? Chronically, 만성적으로. 이 얘기는 그것이 항상 accessible, 사용 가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사용할 수 있게 되니까 그러므로 뭐 할 것 같다? Likely to be used. 그래놓고 still은 비교급 강조부사지. 훨씬 더 사용되어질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빈번하게. 언제? 미래에. 어? 그러니까 특정 스키마가 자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게 아주 만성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대. 항상 사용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 더 사용되어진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자주 사용해서 항상 사용하게 되어진다는 게 이게 바로 뭐겠어? 이게 바로 습관이지, 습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얘기하고 싶었던 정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키마 하면 어떤 그 한 사람이 평가를 받을 때 이 작용되는 스키마는 그 평가자의 역할이나 그 다음에 그 상황, 그 상황이 영향을 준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때때로는 그러한 사고방식, 바로 스키마, 어떤 정신체계, 사, 마음의 틀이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습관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게 이 글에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였지. 알겠지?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a frequently activated schema 딱 나왔잖아. 빈번하게 활성화된 스키마는, 빈번하게 그러니까 사용된 바로 사고방식은, 왜 위에서 빈번하게 사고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순서의 단서가 딱 되는 거야. 어? 빈번하게 활성화된 그러한 스키마가 기능을 한다는 거야.
많이 뭐와 같이? 최근에 활성화된 것과 같이. 그러니까 최근에 사용되어진 것과 같이 기능한다는 것. 그러니까 비슷한 스키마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습관처럼 사용되어진다는 거지. 자, 그리고 its heightened accessibility, 그것의 높아진 사용 가능성이 increases, 증가시킵니다. 뭐를? The likelihood, 가능성이지. 자, 이것도 추상명사니까 보충절 들어갔지. 자, 어떤 가능성을 높이느냐? 그것이 적용되어질 가능성. 뭐에 있어서? Understanding a new stimulus. 어떤 새로운 자극을 어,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그것이 적용될 그런 가능성을 높이게 된다. 그러니까 기존에 계속 사용되어져 왔던 그런 스키마들, 어떤 사고방식들이 다음번에도 뭔가 새로운 자극을 이해하는 데 사용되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다? 항상 사용되어져 온 것, 바로 그 습관에 의해 결정되기도 한다라는 거야, 때때로. 그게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이걸 어, 사실 빈칸 문제의 연결성, 딱 연결성은 이 빈칸에 들어가는 부분은 바로 아래쪽 구체적 진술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거였다. 그리고 어, 물론 뭐 이거 주제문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주제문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은 어, 오히려 그 문장 넣기와 순서에 있어 가지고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 이러한 예시 위에서 바로 얘기했잖니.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어, 실제적으로 일반적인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스카, 스키마가 어, 뭐에 영향을 받는지 그 얘기를 던진 다음, 그런데 때때로는 스키마가 습관에 의해 결정된다. 어, 이러한 뭔가 새로운 정보를 조금 전해주고 그 정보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을 펼쳐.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빈번하게 사용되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빈번하게 활성화된, 이 여기는 빈번하게 사용된 스키마가 기능한다. 이렇게 아래쪽에 설명이 또 되어지고 있듯이 이렇게 순서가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어, 순서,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대비를 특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내용적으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